세상에는 다양한 전문 변호사가 있다. 여기 1,000원만 받고 변호해주는 사람도 있고 딱 1,000원어치만 변호해주는 로봇도 있는데 사무실을 차린 지 어느새 5일째. 다행히 많은 사람들이 사연을 보내주진 않았고 시바 승소율 7.8%를 자랑하는 로봇이 딱 1,000원어치만 변호해드리겠습니다. 솔랭 10kill 7death 3어시 착취 아칼리 패배판 부탁한다. 착취 아칼리 사형. 바로 다음 의뢰인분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가장 최근 랭겜 봐주시면 됩니다. 싸가지 없는 의뢰인분이 탑판테온 변호를 맡기셨네요. 비에고가 top갱을 오는 상황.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문 변호사가 최선을 다해 변호해드리겠습니다. 교수형, 저희 사무실은 딱 1,000원어치만 변호해드리니 많은 억울한 분들 사연을 적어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